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함께 하시는 채널은 소비자가 피해 없는 세상, 소비자가 행복한 세상을 꿈꾸는 똑똑한 소비자 세상 똑소세입니다. 저는 진행자 이혜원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여전히 우리에게 정보를 주시는 경기도 소비자단체협의회 선철욱 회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그럼 오늘 또 주제로 들어가 볼까요?
네네.
네, 오늘 어떤 것도 준비해 주셨을까요?
이게 아마 수십 년 전부터 그 소비자들을 피해를 입힌 상술인 것 같은데요.
네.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하는 그 외로운 심리를 악용한 상술, 약장사 들어보셨죠? 뭐 떴다방, 뭐 홍보관 상술.
네네. 네.
오늘은 그 얘기를 준비해봤습니다.
네. 아, 네네. 진짜 저도 농촌 출신이라 그 약장사 뭐 이런 분들 홍보한다고 해서 와서 뭐 이렇게 설명해주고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 어르신들이 많이 가시는 걸 많이 봤거든요.
네네. 네네.
네, 그 내용 조금 얘기를 좀 더 해주실까요?
네, 요즘도 그 시내에서도 또 좀 전에 말씀하신 시골 마을에서도 보면 어르신들이 뭐 화장지를 다 똑같이 들고 가신다든지 뭐 달걀 한 판을 들고 가신다든지 뭐 쌀이나 뭐 이런 거 막 똑같이 들고 가시는 거 보셨을 텐데요.
네. 네네. 네.
이게 주로 그 떴다방이라고 그러죠.
네네.
잠깐 동안 그 동네에 와서 홍보관을 운영하다가 만병통치약이라고 하면서 건강식품을 팔아먹는 이런 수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속지 말으셔야 되는데 이분들이 또 되게 뭐 감정적으로 어떤 악질적인 수법을 <laughs> 사용한다고 들었는데 그런 부분은 또 어떤 거를 얘기하는 걸까요?
네네. 아마 다 정말 아시는 사례이긴 할 텐데요.
네.
보면 굉장히 그 친자식보다 더 살갑게 어르신들을 대한다고 하고요. 또 노래나 유흥을 같이 해주니까 얼마나 어르신들이 좋으시겠습니까?
네네.
그러면서 선물까지 주니까 더 고마우신 거죠. 근데 결국 이 사람들의 목적은 정가보다 훨씬 비싸게 수십 배에 달하는 그런 물건을 파는 게 목적이거든요.
네네.
제가 들은 바로는 기초생활수급자이신 어르신이 한 분 계셨는데 무려 3천만 원 정도 피해를 보신 이런 사례도 제가 경험을 했습니다.
네. 아이고. 기초생활수급권자 같은 경우는 거의 한 달에 최저 생활비만 국가에서 지원을 받으시는데 3천만 원이면 거의 본인이 견디기 힘드신 금액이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대부분 이런 홍보관이라는 이런 떴다방 같은 것들이 거의 뭐 홍보만 하고 진짜로 뭐 화장지나 계란이나 이런 것들을 드리는 게 아니잖아요. 목적이 있을 거 아닙니까?
당연합니다. 네.
네네.
접수되는 사례들을 보면 구체적인 사례 한 두 가지 한번 말씀드려볼까요?
네. 네네.
이 어르신이 홍보관 방문해서 230만 원짜리 건강식품을 주문을 하셨어요.
네.
나중에 택배로 왔는데 이게 소비자들이 또 집에 와서 생각해보면 아차 싶잖아요. 그래서 후회가 돼서 반품하려고 했는데 아예 전화를 받지 않아서 속상하다고 전화 주신 소비자가 계셨고요.
그쵸. 네. 음. 네.
또 한 분은 역시 홍보관을 방문하셨는데 음이온이 나온 드라이기라고 하는데 참 저는 이런 부분 좀 이해가 안 됩니다.
<laughs>
음이온이 나온 드라이기면 건강이 막 저절로 좋아지나요? 한 40만 원 주고 구입하셨대요. 근데 비슷한 제품이 나중에 보니까 3, 4만 원짜리더라. 그래서 이분 역시 반품을 요구했는데 사업자가 좀 거부했다. 이런 사례도 접수가 됐었습니다.
아. 아니, 이 봄철 되면 무료 관광이나 막 이런 거를 한다고 막 홍보도 하고 또 이 어느 지역에 가서 뭐 이렇게 열어놓고 뭐 어떤 걸 판매도 하고 이러는데 그런 부분들이 요즘에도 조금 많이 사례가 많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 그런 시기죠, 지금.
네네. 맞습니다. 네.
네네.
이것도 매년 끊임없이 발생되는 소비자 피해 사례라고 하겠는데요. 요즘 지금이 이제 한창 꽃이 많이 필 때잖아요.
네.
어르신들 꽃 보면 좋아하시죠.
그쵸.
그러면 관광버스 대절해서 무료인 것처럼 아니면 2, 3만 원에 꽃 구경 시켜주시겠다.
네. 네. 네.
어르신들 따라가시게 되죠. 근데 실제로는 꽃 구경보다는 홍보관을 더 많이 들리고 홍보관 가서 건강식품 팔고 또 무슨 매트 같은 거 팔고 이런 수법이고요.
그쵸. 네.
제가 경험한 사례 중에 또 하나는 제가 이제 자유로 아시죠? 자유로 이제 운전하고 하는데 거기 사람들이 걸어 다니는 곳은 아니잖아요.
네. 그쵸.
여기 중년 여성 두 분이 거기를 걸어가고 계시면 좀 차를 태워달라고 세우더라고요.
어. 아, 네.
그래서 제가 태운 다음에 왜 여기를 걸어가시냐 그랬더니 관광버스를 타고 무료 관광을 따라오셨다가 아무 물건도 안 사니까 그 사람들이 내려놓고 그냥 가버렸답니다.
네. <gasps> 아이고.
그래서 이분들이 그 자유로에서 지나가는 차를 잡는 걸 마침 제가 모셔다 드린 적이 있었는데 별별 사례가 다 접수가 됩니다.
<laughs> 네. 아니, 아무리 그래도 기본적인 어떤 예의도 없는 사람들이네요.
네.
어떻게 어르신들을 그렇게 해놓고 사지 않는다고 어느 길거리에다 그냥 방치해놓고 갔단 말이잖아요.
여러 사례들이 접수가 되는데요.
네.
물건들을, 그러니까 상품을 사지 않으면 굉장히 돌변해서 어르신한테 막 짜증을 내고 화를 내는 사례도 있다고 하고요.
음. 네. 음.
결국은 어르신들은 꽃구경한다고 가셨지만은 꽃구경보다는 몇십만 원짜리 건강식품을 구입하는 이게 거의 대부분의 사례라고 하겠습니다.
음. 네. 이런 부분들이 진짜 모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 봄철 되고 가을철 되고 이러면 집에 혼자 계시는 것보다 이왕이면 뭐 꽃향기도 맡으러 나가고 이러는 김에 또 이런 것들이 쉽게 유혹을 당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럴 때 좀 이런 법적으로 이렇게 하는 분들 좀 악질적으로 이렇게 감정적인 것에 이 어르신들의 감정에 이끌려서 뭘 사게끔 하는 이런 사람들한테 법적 책임이나 이런 걸 어떻게 물어야 될까요?
네. 사실은 우리나라 그 방문 판매법에 보면 굉장히 규정은 엄하게 돼 있거든요.
네. 네.
거짓 과장된 사실을 알리든지 또 기만적인 방법으로 소비자를 유인하고 거래하면 이걸 아예 금지 행위로 못 박아놨고요. 처벌도 아주 세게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2년 이하의 징역, 5천만 원 이하의 벌금 규정이 되어 있는데 실제로 이렇게 처벌을 받은 사례는 거의 찾을 수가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네네.
또 어르신들이 당했다가도 어디다가 이걸 신고를 못 하실 것 같아요. 이게 솔직히 자녀가 있는 분들은 자녀한테 미안해서 또 알려질까 봐도 숨기실 것 같고, 그리고 본인이 또 이거를 어디다가 신고를 해야 될지 몰라서 또 그걸 궁금해 이제 어려워서 혼자 끙끙 앓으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럴 때 어디다가 신고를 해야 될까요?
네, 맞습니다. 그 금전적인 손해도 있지만 또 어르신들이 심적으로 굉장히 상심하는 것도 굉장히 큰 피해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네.
우리나라에는 그 1372 소비자 상담센터라고 해서 정부에서 운영하는 무료로 상담할 수 있는 상담센터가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혹시 피해를 보신 그 어르신들이나 아니면 가족분들은 1372를 통해서 상담을 받으시거나 또 직접 중재를 통해서 해결도 해주거든요.
네. 네, 네.
1372로 전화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그리고 요즘에 뭐 지역마다 그 상담 그 복지관이나 자주 가시는 뭐 면사무소나 또 동사무소 이런 데 가서라도 이런 일이 있었다라고 좀 얘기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속으로 알지만 마시고 그런 부분들을 좀 얘기하셔서 좀 이렇게 속에 있는 것도 꺼내 놓으셨으면 좋겠는데 이런 부분이 결국에는 행정기관이나 사법기관이나 이런 데서도 좀 적극적으로 나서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정말 제가 바라는 바인데요.
네.
실제로 형벌은 이제 사법기관을 통해서 판사가 뭐 처벌을 하게 되는 거고, 또 행정기관에서 어떤 행정처분을 할 수가 있잖아요.
네. 네.
뭐 과태료라든지 영업정지라든지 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전에 의원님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 어르신들이 동사무소에 가서 공무원분들한테 하소연하면 그거 그냥 나몰라라 하지 마시고 잘 경청해 주시고 그 다음에 대신 137에 전화를 주셔도 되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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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면은 행정적으로 어떤 조치를 할 수 있는지를 적극적으로 찾아봐 주시고 그 사업자에게도 연락을 해서 해결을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죠. 소비자가 스스로 조심해야 될 부분들도 있지만 이러한 사례가 생겼을 때 이분들이 뭐 가까운 곳에 찾아가시게 되면 잘 모르시니까 1372라는 이런 전화 상담 이런 곳도 좀 적극적으로 좀 소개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우리 노인 소비자 울리는 기만상술 이런 것들이 좀 급증을 하는데 이것이 신체적인 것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좀 어렵잖아요. 더군다나 또 취약한 노인들을 대상으로 이렇게 하는 악질적인 이런 상술들에 대한 부분들이 좀 우리 너무 안타까운 사례들이 너무 많이 발생을 하고 있어요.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회장님께서 또 이런 것들 때문에 또 우리 회장님께서 많은 고민을 하고 계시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조금 더 이분들이 조심해야 될 부분들 이런 것들을 어르신들께 좀 설명을 좀 한 번 더 해주시죠.
네.
네.
다들 아시겠지만 이 세상에 공짜는 없다는 거 어르신들 정말 잘 아세요.
네.
그런데 막상 그 사람들이 쓰는 그 상술, 유인하는 수법 이런 거를 어쩔 수 없이 또 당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네.
나한테 이유 없이 어떤 혜택을, 은혜를 베푼다면 그건 뭔가 저희가 있구나 의심하셔야 되고요.
네.
가능하면은 이런 뭐 떴다방이나 무료 관광, 또 무료 공연 상술에 속지 않도록 안 가시는 게 최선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어르신 공짜는 없습니다. 본인들이 가시면 <laughs> 무조건 그 화장지, 두루마기 화장지 그런 부분들 때문에 유혹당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이런 피해에 대한 예방 홍보 방안이나 이런 것들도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공공기관에서도 그렇고 책임감을 가져야 될 것 같고요. 또는 그 현장의 감시 활동 같은 거, 그리고 경로당이나 이렇게 노인분들 밀집한 장소 같은 데 가서 이렇게 피해 홍보나 이런 교육도 좀 자주 해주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수집된 피해 사례를 바탕으로 해서 의심 업체 이런 것도 좀 집중 단속 이런 것들 좀 필요하지 않을까요?
네, 맞습니다.
네, 형사고발도 적극적으로 하고 또 우리 소비자 피해 이런 부분에 있어서 예방 대책에 대해서 좀 적극적으로 대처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중요한 부분입니다. 네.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러한 것들 또한 노인 학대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 되게 큰 범죄이거든요. 이런 부분들 하시는 분들 절대 노인분들 대상으로, 취약하신 분들 대상으로 이런 거 하지 마십시오. 네, 똑똑한 소비자 세상 똑소세, 우리와 함께 그 많은 정보와 사례를 공유하시면서 이런 피해가 없도록 우리 똑소세와 함께 해주시는 이런 좋은 선택 해주시기 바라겠고요. 지금까지 소비자가 피해 없는 세상을 꿈꾸는 똑똑한 소비자 세상 똑소세이었습니다. 진행자 이혜원, 그리고 경기도 소비자단체 협의회 손철옥 회장님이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또 다시 만나요.